네, 홍송에 6m 쫙 날라가고 부드럽게 날라가고. 안녕하세요. 좋은 소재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가는 적토마입니다. 자, 여기 경산입니다. 경산. 야, 이거 잘생겼죠. 아, 모두들 애목하시는 가브리. 아, 완성형. 진짜 오리지널 완성형입니다. 자, 가겠습니다. 그 전에 무료 물건 접수도 받습니다. 요 번호, 제 번호로 사진을 보내주시고 사진과 함께 금액을 얼마 정도를 원합니다 라고 금액을 알려주시면 제가 검토 후 너무 스페셜하지 않다라고 판단되면은 제가 경남 김해에 살고 있어요. 그래서 가까우신 분들은 퍼뜩퍼뜩 가서 영상 촬영해서 업로드 해드리고요. 멀리 계신 분들은 일정을 조율해서 무료 방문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가겠습니다. 물품번호 597번입니다. 가브리 사간형. 아, 잘생겼죠. 완성형입니다. 완성형. 자, 갈게요. 먼저 규격부터 불러드리고 설명해 드릴게요. 자, H, H, H가 얼마냐? 여기 땅에서부터 여기까지, 여기 높은 거, 여기, 요까지. 얘가 제일 높아. 예, 요 머리보다 얘가 제일 높아. 얘가 얼마냐? 3903.9m 나옵니다. 3900. 자, R, 근경, 여기 사진. 근원경 사진, 여기 사진. 40점 나와요. 어휴, 40점. 크죠? 예, 40점 큽니다. 자, W, 여기 아무리 그래도 사간형이지만 여기 또 궁금하잖아. 여기서부터 폭이, 그죠? 우리 또 궁금하면 또 재봐야 되잖아, 항상. 예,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얼마냐? 2302.3m 나옵니다. 자, 사간형이라 그랬죠? 사간형 날라간 게 또 있을 거잖아. 얼마나 날라갔는지를. 자, 얼마나 날라가냐? 저 근원경부터 여기까지 쭈르륵 해서 딱 올리면 얼마냐? 6m 올라갑니다. 6m. 오, 6m. 자, 완성형이에요. 자, 이제 설명드릴게요. 완성형. 아, 가지 보세요. 제가 밑에서 보여드릴게요. 가지선을. 와, 이거. 자, 저 멍멍이 있어, 멍멍이 있어. 늑대. 어우, 저 무서워. 저 가면 안 돼. 자, 잘생겼죠? 홍피에, 완전히 홍피에, 완전히 홍송이라 해. 홍송. 강원도 홍송. 아, 홍송이다, 홍송. 홍송에 철사 다 감았고요. 감았다 풀었다, 감았다 풀었다. 자, 이거는 철사를 두 번에 걸쳐서 한 번 감고 또 몇 년 있다가 풀고 다시 배양해서 다시 또 철사를 감고 다시 풀었습니다. 철사를 두 번 감고요. 그 다음에 대걸이를 한 번 더 했습니다. 그래서 철사 두 번에 대걸이 한 번. 그 세월이 얼마, 세월이. 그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멋있는 완성목으로 잘 관리를 받고 있는 멋진 명목입니다. 아, 수관이, 자, 가지가 쫙 늘어져 갖고, 아, 그죠? 고수님께서 이쪽에서 이쪽 경산 쪽에 오신 뭐 대구 쪽에 계신 분들 말만 하면 뭐 다 아는 그 분께서 작업하신 나무입니다. 그래서 뭐 작업에 대한 뭐 수목 속격은 아유 의심할 여지가 없죠. 그죠? 야, 이거 보세요. 잘생겼습니다. 아, 잘생겼죠? 아, 잘생겼어, 잘생겼어, 잘생겼어. 아, 잘생겼어요. 자, 피도 이 정도면은, 와, 구가피. 그죠? 구가피고, 자, 한 가지 이게 흠이라면 흠인데, 옛날에는 뭐 이런 부분들이 없잖아 있더라고요. 뭐 송진을 채취한 건지 뭐라든지 송진이 빗살무늬는 안 보이는데, 이쪽에 이렇게 큰 사리가 있다는, 자연사리가 있다는 거 엄청 커요. 그죠? 이 케로스 보세요. 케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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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제가, 아, 자, 찍어줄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러면 제가 무서워, 무서워. 제가 못 가겠어, 절로. 무서워서. 자, 그래서 요런 부분이 있는데, 뭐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고, 장점은 아닌 것 같지만 그래도 이 정도는 하나씩 있을 수 있어요. 우리나라 가브리송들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완성목이 잘생겼어요. 철사 두 번에 대걸이 한번, 자, 이런 데도 끝까지 다 해서 아주 연출을 잘 해놨습니다. 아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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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네, 홍송에 6m 쫙 날라가고 부드럽게 날라가고, 사이즈가 너무 크면은 부담되는데 사이즈가 딱 적당해요. 그죠? 화단이나 어디 뭐 크지 않는 건물 앞에, 예? 안녕하세요 하는 이제 공손의 대명사 가브리를 딱 갖다 놓고, 여기 잘 해놓으셨다. 여기 사장님께서 이 가브리 밑에 이런 평석, 예, 이런 평석을 딱 갖다 놓고 연출을 해 놓으셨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연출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조경은 엄청 이쁘게 꾸밀 수 있는 이런 완성목은 하나씩 갖고 있어도 좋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제 생각에는. 자, 가격은 제가 더 보기란에 명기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을 보시고 저한테 뭐 추가 설명이나 안내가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잘생겼다. 자, 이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더욱더 좋은 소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적토마였습니다. 안녕.